오늘 한 네 건, 다섯 건을 한 것 같아요. 네, 뭐 많게 예전에는 많이 할 때는 하루에 몇백만 원도 하고 했었는데 오늘 네 건만 해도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까 제가 한 달에 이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일 년 하면은 이십육만 사천 원이죠. 이십육만 사천 원을 네, 네 개만 해도 여러분들 백만 원이 훨 넘잖아요. 안녕하세요, 돈월이입니다. 네, 오늘은 공유오피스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네, 집으로 복귀하는 길에 영상을 한번 틀어봤어요. 네, 어, 비상주 사무실을 아시는 분도 있지만 공유 오피스에서 비상주 사무실이 어떤 건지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네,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 비상주 사무실은 어, 그 공유 오피스에 오시지 않고, 그러니까 상주하지 않고 주소만 빌려 쓰는, 사업자 등록증에 주소가 필요해서 주소만 대여해서 사용하시는 네, 그런 계약을 어, 비상주 사무실이라고 하고요. 말 그대로 네, 비상주. 네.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해요. 왜냐면은 사무실을 이렇게 독립된 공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독립된 공간의 일 인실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비상주 사무실은 한 달에 이만 원이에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일 년 해봤자 네, 이십사만 원, 부가세 합치면 이십육만 사천 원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업자의 주소지로 쓰기에 너무 저렴한 가격에 이용하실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비상주 사무실로 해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문의 하나가 온 게, 판매할 수 있는 곳도 기존에 있는 영업하는 곳과의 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도 사업자 등록증을 비상주 사무실에 하려고 하는 거를 보고 제가 또 깜짝 놀랐었는데, 여러분들 장사하시는 분들은 주소지가 많을수록 장사가 더 잘 돼요. 그게 어떤 뜻이냐면, 예를 들면 열쇠를 하시는 분이에요. 열쇠 이렇게 열어주고 열쇠 판매하고 도어락 해두신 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인천이라고 생각했을 때 인천에 어, 남동구에도 있고 연수구에도 있고 중구에도 있고 서구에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 열쇠라는 거를 나의 간판을 어, 사업자 등록증을 통해서 여러 군데다가 인터넷상에 뿌려놓으면 아무래도 한 지역에만 영업하는 것보다는 연락이 더 많이 오겠죠. 네, 그런데 꼭 사업자가 열쇠에 관련된 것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그런 사업자들이 이제 지역을 넘나들어서 많이 뿌려놨을 때, 네, 수익이 매출이 훨씬 커지는 그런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비상주 사무실을 많이들 하시고, 또 이제 일 인 기업가들, 뭐 쇼핑몰 사실은 집에서 운영을 하시지만 반품이라던가 또 인지도 면이라던가 그 우리 집이 노출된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비상주 사무실에 주소를 빌려서 이용하신 분들도 있고요. 비상주 사무실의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상주 사무실을 하려면 공유오피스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공유오피스 시설이 안 되어 있다면 기존에 공유오피스 시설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빈 상가에다가 네, 공유오피스 등록만 해놓고 그렇게 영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이번에 세무서에서 단속을 하고 있어요. 네, 실사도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어, 한 지역의 그 면적 대비 사업자 등록이 많이 된 비상주 사무실인 거죠. 그래서 많이 계약이 된 곳은 이제는 계약의 정지, 계약을 더 이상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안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기존에도 만드신 분도 일괄 폐업해라 라고 해서 한꺼번에 또 폐업이 되는 그런 큰일이 또 벌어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 공유 오피스의 형태를 갖추고 있어야만 비상주 사무실도 운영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오늘 비상주 사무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더 왜 하냐면 어, 사실은 그 공유 오피스의 운, 전체적인 운영과 관리는 제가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현장에 가서 청소를 하고 전화를 받고 또 계약을 하는 거는 저희 신랑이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신랑이 통해 항상 올려요. 네, 계약이 된다던가 특이사항이 있다던가 그런 거를 저한테 항상 공유를 하는데 오늘 한 네 건, 다섯 건을 한 것 같아요. 네, 뭐 많게 예전에는 많이 할 때는 하루에 몇백만 원도 하고 했었는데 오늘 네 건만 해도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까 제가 한 달에 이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일 년 하면은 이십육만 사천 원이죠. 이십육만 사천 원을 네, 네 개만 해도 여러분들 백만 원이 훨 넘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 한 달에 매출이 백만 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비상주 사무실, 공유 오피스를 네, 하셔야 될까요? 안 하셔야 될까요? 저는 요즘에 공유오피스 강의를 잠깐 멈추고 있고 공유오피스 강의를 오월 이십오일 날 네, 강의가 예정돼 있어서 네, 서울 이제 강남 논현동, 논현역 인근에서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공유 오피스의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네, 물론 공유 오피스 하려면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네, 그런 칸막이라던가 그런 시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지만 <laughs> 여러분들 수익률이 장난 아닙니다. 네, 제가 뭐 강의를 들어라 라는 의미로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저도 뭐 사업이나 장사를 네, 여러 가지를 해봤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아, 이렇게 수익률이 높다고? 네, 공유 오피스의 매력을 제가 흠뻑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추가 소득을 올리려고 여러 가지들 하시잖아요. 네, 근데 무인 카페 뭐 이런 것도 좋고 또 무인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 공유 오피스도 무인으로 운영이 가능해요. 네, 저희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청소를 하고 있거든요. 무인으로 가능합니다. 공유오피스 안 할 이유가 없죠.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공유오피스 인테리어를 이제 셀프, 셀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 비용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해서 네, 수익률이 저는 굉장히 또 더 높은 상태고요. 음, 그냥 빈 공실에 일반인들이 오픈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저희 오피스워크넷에서는 어, 인테리어를 평당 백오십만 원. 보통 보면 평당 요즘에 자재가 뭐 다 인상돼서 평당 이백에서 이백오만 원, 이백십만 원 얘기합니다. 의뢰해보시면. 근데 평당 백오십만 원에 공사를 해드리고 있고요. 공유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는 저희가 공간의 계획이라던가 공간의 활용도를 굉장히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또 공간에 필요한 공간, 힘을 줘야 되는 공간, 네, 그런 공간에만 저희가 또 핵심적인 힘을 줘서 공간 배치를 해드리기 때문에, 네, 운영하신 면이나, 네, 뭐, 그 인테리어 비용을 줄이는 방법이나 창업 비용의 전체를 축소할 수 있어서, 네, 어, 오픈을 했을 때 다른 공유 오피스 인근의 경쟁자에 비해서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선점하실, 선점하실 수 있죠. 그러면, 어, 가격을 예를 들면은 오만 원만 내려도, 네, 만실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상주 사무실과 공유 오피스에 대한 일부 이야기를 좀 남겨드렸고요. 네, 이제 집에 도착해가지고 <laughs> 네, 다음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영상 켜서 남겨드릴게요. 네.